안녕하세요. 엔트리연구원 대표이사 김홍수입니다. 엔트리연구원은 국제공인시험기관, 국립전파연구원, 삼성전자, 고열 등 다양한 분야에서 지정받은 시험기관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안전성이 입증된 제품만이 시장에 유통되어 소비자가 건전하고 안전한 제품을 사용하게끔 하는 인증 제도를 운영하고 있으며, 이를 위한 다양한 제품 시험과 인증 획득을 지원하는 시험 전문 기업입니다. 공인시험 규정을 엄격하게 관리, 준수하여 제품 시험 및 인증 업무를 진행하고 있으며, 경기도 수원의 파장, 고색시험소와 중국 심천의 시험소 등 총 3곳의 시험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자파 적합 인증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전기, 전자기기의 사용이 많아짐에 따라 전자파 적합성의 중요성은 더욱 증가하고 있습니다. 정보통신기기, 산업용 기기, 가전기기, 의료기기, 자동차 전장, 방위산업, 철도 등 포함한 많은 산업 분야의 제품은 반드시 전자파 방해와 전자파 내성 기준을 충족하여 안전함을 입증하여야 합니다. 전기 안전은 전기 전자 제품을 사용함에 있어 감전, 화재, 폭발, 방사, 기계적, 화학적 위험요소가 내재하고 있는데, 이를 위한 상해나 손상의 위험을 미리 파악하고 안전에 대한 제품 검증이 진행되어야 합니다. 무선은 통신기기들의 발전으로 유선에서 무선으로 변화하고 있으며, 하나의 기기로 여러 무선 IoT와 통신할 수 있도록 다양한 무선 기능을 연계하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각 국가에서 무선 기능 및 특성에 맞는 요구 조건을 확정하여 무선기기의 원활한 통신 사용과 무선 신호에 대한 인체 흡수 정도를 파악하여 사용자의 안전을 도모하여야 합니다. 광학은 각종 광원을 이용한 전기 전자기기의 광학적 특성을 평가하여 효율 및 인체에 대한 유해성을 검증하는 시험을 말합니다. 신뢰성 및 환경시험은 많은 전기 전자기기는 열악한 환경 조건에서 사용할 수 있으며, 이런 환경 상태는 기기의 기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열악한 환경 조건에서도 충분한 기간 동안 정상적인 작동이 가능한 등 제품의 성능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는 내구성을 갖추었는지를 평가합니다. 단일, 복합 환경에서 시험평가를 진행하며 온도, 충격, 습도, 낙하, 부식 등 열악한 환경에서 신뢰성 및 성능 평가를 가능합니다. 엔트리연구원은 시험 인증 전 영역에 걸친 토탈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보다 넓은 기술과 안목으로 보다 큰 가치를 창출하고 시험 인증 전체에 대한 업무 영역을 구축하여 이를 바탕으로 all value chain의 앞선 기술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시험 인증 전문 기업 엔트리연구원이 가장 먼저 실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는 신입 직원이 입사하게 되면 OJT 교육, 경영 시스템, 직무교육 등을 체계적으로 진행하고 최소 30시간 이상 교육 및 직접 세미나 등을 준비하게끔 하여 회사의 내용과 직무 역량을 높이는 데 집중하고 있고, 외부 기관을 통해 40시간 이상의 추가 직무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해당 교육을 이수한 뒤 시험 및 평가를 통해 합격하여야지만 실무자로서 사내 인증 및 자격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본인과 회사가 동반 발전하는 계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대학과 산학연 컨소시엄을 맺어서 졸업 전 회사에서 인턴을 근무하고 졸업할 때 자연스럽게 취업으로 연계하는 산학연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회사가 이익 및 수익 창출을 우선시하는 게 목적이겠지만 저는 창출된 수익을 직원에게 환원하고 직원의 삶에 대해 회사가 안정적으로 보장 및 지원함이 기본 바탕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엔트리연구원은 직원들이 즐겁고 행복한 회사, 이를 통해 성장하여 위대한 회사를 만들기 위해 지속적인 노력을 해 나갈 것입니다.